안녕하세요, 도골입니다. 오늘은 최근 인터뷰 진행된 거 있었는데 이 내용 요약으로 좀 안내해드릴까 해요. 하나하나 보실 분들은 기사 링크 아래 남겨놓을 테니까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루리웹이랑 게임톡이라는 데에서 인터뷰 진행한 거 올라간 상태고, 라이브 중에 한번 쭉 읽어봤는데 상당히 긴 부분이라서 우리 챗GPT한테 요약을 해왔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첫 번째는 3시즌에 대한 총평, 이번에 출시 이후에 이제 뭐 지적된 문제라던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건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질문 답변이었는데, 관련해서 캐릭터 밸런스 패치와 트리거 모듈 중에서 사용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고, 가장 최근 패치에서 이미 트리거 모듈 중에 뭐 충차 같은 것도 상향이 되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시하고 있다. 그리고 뭐 제이버 같은 경우로도 캐릭터 밸런스 패치를 했는데 뭐 이 부분에 대한 반응이라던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아 나갈 예정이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9월과 10월에 업데이트되는 캐릭터는 레픽과 카일, 뭔가 이야기하다 보니까 남캐 두 개만 나왔는데 얘네들을 rework하는 방향으로 제이버처럼 고쳐준다고 하네요. 이 부분은 9월에 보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인 밸런스 시스템 개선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 매주 빠른 단위의 패치로 트리거 모듈 중에서 활용성이 낮은 거 상향해준다고 했어요. 충차도 이번에 제가 이제 바뀐 거를 AJAX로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데미지 개수도 2배가 됐고, 이제 속성 저항력도 낮추기 때문에 팀에게도 도움이 되는, 약간 에이젝스한테 아주 도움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바뀐 것 같고요. 그 세레나에 대한 부분은 당장의 너프는 어렵다고 판단되고, 다른 캐릭터들을 상향 조정해서 이쪽까지 끌어올리겠다 라는 내용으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와 연출에 대한 질문과 답변이 있었는데, 이번 시즌의 스토리는 이제 카렐에 대한 서사가 강화가 되었는데, 중간에 넬이나 엔조 이렇게 좀 약간 내용을 뺏어가서 충격이 부족했다라는 자평을 내렸습니다. 에피소드 2에서 해리스가 이제 신캐로 합류할 거고, 여기서는 좀 더 이제 전쟁 관련된 이야기로 전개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9월에 추가되는 얼티밋 루나에 대한 이야기도 해줬는데, 루나는 좀 가벼운 느낌으로 가되 개그 느낌은 아니라고 하네요. 루나가 중점이 된다기보다 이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스토리 관련된 그런 진행이 있지 않을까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되는 콘텐츠 로드맵인데, 일단 나온지 다들 많이 기다리셨는데 9월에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에서는 이제 꾸미기 콘텐츠, 그러니까 이제 하우징 시스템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뭔가 전시하고 수집하고 올려놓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어느 정도 랜덤적인 파밍을 통해 가지고 거기에 넣는 것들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이제 아까 이야기 잘못한 건데 얼티밋 루나는 10월이고 뭐 사격과 스킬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루나 빌드가 나온다고 하네요. 총을 쓸 수 있는 루나? 이거 좀 신기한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나올지 좀 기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근접무기 검, 현재 여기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기본 이제 블라이드와 양손검, 뭔가 이제 좌클릭으로 스택을 모아서 특수공격으로 강하게 하는 등 그런 형태를 가진다고 합니다. 지금 근접무기는 본서버에 유출된 거를 좀 보면은 매핑이 일반 공격, 특수공격, 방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어적인 부분이라던가 이런 게 어떻게 또 쓰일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전용 외장 부품도 이렇게 별도 준비해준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신규 던전은 엑시온에 이제 뭐 던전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두 종류였던 걸로 기억하고, 그 외에 비어있는 이런 구간도 하나하나 더 채워나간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거래와 함께 추가될 선각자 모듈은 고난이도 전투용, 캐릭터 스펙 상승으로 또 이제 뭔가 이용이 될 걸로 보이고 자세한 내용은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격전 rework, 기존에 우리가 이제 딸깍해서 잡는 그런 일반 거신들 수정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필드 보스도 지금 이제 있는 것들 3종류 말고 나머지 애들도 출시할 것 같고, 여기 보면 알겠지만 보스 러쉬 한 번에 여러 마리 보스들을 잡는다던가 두 마리가 동시에 나온다던가 등의 아이디어를 구상 중이라고 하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의견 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발 철학 소통 탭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너프나 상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고, 쓰여있기 좀 잘못 쓰였는데 이네즈 사태가 있었고, 이네즈 사태에서의 교훈으로 현재 너프를 하는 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타이밍을 놓친 상태이기 때문에 뭐 그런 진행보다는 좀 이제 상향식 진행을 해준다고 하고요. 레이드 콘텐츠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 이상하게 쓰여 있는 것 같은데 기존 진행 방식에 좀 더 집중을 한다고 하네요. 작년 12월부터 진행했던 dev stream도 앞으로 꾸준히 진행한다 하고 아마 조만간 8월 거도 중하순에 한번 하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개발진 메시지로 뭐 밸런스를 빠르게 맞추고 정확하게 맞추는 게 최우선이다. 다양한 계승자 쓰이도록 만들겠다라고 주민석 디렉터가 했고, 범준 PD는 신뢰가 중요하다. 디테일한 로드맵 공개로 장기적 서비스 기반을 다지겠다 라고 답변을 하면서 마무리하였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내용은 링크로 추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인터뷰 요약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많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내용에 있는 퍼디 서포터 한 번씩 같이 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되니까 까먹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